이번 시간에는 아주 난을 그리는데 간결하고 잎이 길지 않고 눈 속에서 지금 막 나와 있는 그러한 듯한 그러한 그 야생난, 그 춘란, 우리 한국에 있는 그런 그 춘란을 한번 여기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때에는 잎을 길게, 춘란은 잎을 길게 하지 않습니다. 어려운 악조건에서 난이 나왔기 때문에 아주 어렵게 큰 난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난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그린 다음에, 이 다음에는 꽃을 한번 색을 넣어가지고 꽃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꽃대는 단목으로 처리를 해서 이 지금 바탕에 있는 난 옆에 있는 꽃대보다 옅은 색으로 한번 3개 정도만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3개 정도만. 다음에 색은 아주 빨간색보다 연한 이런 색이 또 더 좋습니다.
반드시 이런 종이다가 한번 그어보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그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이때에는 꽃이 약간 크다, 예, 너무 크다 할 정도로 꽃을 약간 강조해 줍니다. 그래야 꽃을 호방하게 그려야 마지막으로 먹물을 다 뺀 다음에 물기를 뺀 마른 붓으로 연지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이 꽃맥을 이렇게 그려줍니다. 예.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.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그 겨울에 피어난 이렇게, 눈 속에 핀 우리 춘란을 그려보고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화심을 찍습니다. 마음심자. 이렇게. 그래서 한 난을 완성해 보았습니다.